Look at me, it's Timmy T. About to hit him with the Z T.
그리고 사실 온라인에서 그냥 기프티콘 같은 걸 할인할 때 사면 먹을만하다. 엄마 이백 일 원.
어, 내 퍼글러 출연시켜줘.
오, 귀엽다, 귀엽다.
퍼, 뭐라고요?
퍼글러.
퍼글러?
응.
이름이 퍼글러예요?
네, 퍼글러예요. 안녕하세요. 오늘 성현이 공연하는 날입니다.
브이로그에 들어간 거 아니지?
아, 다 이룰 거예요.
<laughs>
성현이 괜찮아? 이러셔가지고 나는 감동받을 뻔했는데 바로 의자를 뒤로 쭉 빼시네요. 이건 뭐 이코노미도 이거보다는 넓겠다. 아유 정말.
또 도날드 덕의 자존심일 수도 있어, 이 머리카락이.
아, 그 몇 가닥이?
왜냐, 데이지한테 잘 보여야 되니까.
그치, 잘 보여야지, 데이지한테.
그러니까
돼지라는 줄 알아.
<laughs> 아니, 데이지, 데이지. 돼지 아니고 데이지.
데이지.
데이지, 데이지에게 잘 보여야 되니까 이 도날드 덕의 자존심을 세워줘야지.
데이지.
이재훈 아저씨.
아니 노라조랑 같이 쓰는 줄 알았더니 아니었어. 에라이. 헤헤, 감사합니다.
지생각 키움 연합.
네. 아, 치명적으로, 치명적으로. 네, 네. 그냥 미친 여성. 속눈썹 붙여야 된다고 하셔서 속눈썹 접착제? 그리고 속눈썹 샀거든요. 근데
어떻게 붙이는 거야?
어, 어떻게 붙이는 건지를 모르겠어요.
집게 있는 사람.
집게 저 있어요.
어, 이때.
잠시만.
여기 있어.
여기 있습니다.
다 샀어.
아, 놓쳤다.
아우, 이뻐. 스프레이.
음, 초딩 같아.
뭐라고, 뭐 같다고?
초등학생 같아.
자, 가. 얘가 수영하고 나온 애가.
서현이 우산.
네, 맞아요.
홍.
이거는 어떻게 해야 돼?
퐁. 우산 주인 한 번만 웃어주세요. 아니, 그
나 심지어 흰머리도 하나 발견.
머리가 너무 웃겨.
나 흰머리도 하나 발견함.
엉망장칭이야. 엉망장칭.
무용 티피. 바삭바삭한 머리.
바사삭. 정수리가 되게 이쁘시네요.
감사해요.
가르마가 매우 깨끗하고 이쁘세요.
오늘 좀 신경 써서 타봤어요.
아, 오늘 가르마를 좀 신경 쓰셨구나. 안무 한 번만 해주세요.
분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선생님의 심부름을 하는 중입니다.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임지훈이라고 합니다.
아니, 이거를 사서 저한테 내미는 거예요.
반갑습니다.
그래서 나는 한 입 먹으라고 주는 줄 알았거든요.
자, 이렇게 뜨거웠던 여름이 어느덧 지나가고 이제 시원한 가을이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또 감동받을 뻔했지. 근데 그게 아니라, 야, 이거 좀 우리 팀 그 부스에다가 좀 갖다 줘라 이거였어요. 그러니까 배달해라 이거였어요.
가을이 또 댄싱을 하기에 정말 적합한 계절인데요.
나 먹으라고 내민 게 아니었어.
낮에는 따뜻했다가 밤에는 또 선선한 기운으로 여러분들의 땀을 무대 위에서 많은 댄서분들이 여러분들께 춤을 보여
One, two, three, four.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숨소리 아트 컴퍼니인데요. 어, 현대무용과 컨템포러리라는 댄스로 여러분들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큰 박수 주시면 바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숨소리 아트 컴퍼니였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와, 감사합니다.
엄마한테 보여줘야지.
네, 저는 옷 갈아입고 나왔고요. 언니, <laughs> 언니 언니는 아직. 음, 멋있다. 타임스퀘어 앞에서 타로 보는 여성. 저는 속눈썹을 얼른 떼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잘 떼질까?
아, 나도 뗄래.
으!
안 돼요.
아, 속눈썹 너무 그지같이 붙여가지고 안 돼요.
나는 나방.
내 속눈썹은 여기로 붙었지.
날갯짓을 해도 날아가지가 않아.
좋았지만 그 중에서도 정말 특출나게 정말 단 한 번의 빨갛지 않고 저렇게 지금까지 아직까지도
후! 아이씨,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아, 잘했어, 진짜.
친구에게 자유상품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쳐봐야겠어. 난 너네가 다시 일어날까봐 그게 더 무서웠어.
감사합니다.
다행인 게 두 명이 이렇게 돼서 다행이야.
그쵸? 이 차례대로 내서 조금 안무같이 냈잖아요.
아,
새로운 타투예요. 어때요?
그래서 빠르게 이제 제이의 플랜을 찾기 시작했는데 송현이가 딱
으, 징그러. 잠깐만요.
송현이가 진짜 쓰러져줘가지고 와 진짜
쓰러져가지고 나이스! 할 수 있겠다.
<laughs>
너무 고마웠잖아.
저희가 근데 제가 여러 분 여러 명을 뽑을 거예요. 여러...
입을 오므리고 까치를 발음해봐.
자, 우리 여기 현재 우리가 위치해 있는 곳 무슨 구일까요?
이렇게 하고 까치.
그렇죠, 동작구입니다.
꼬치. 까치.
자, 이
까치.
입을 오므리고 해봐.
동작구가 상징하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추.
과연 동작구의 왜냐하면 이게 시다 보니까 어린 어르신 분들 중에서 어르신 분들 중에서
꼬, 고추? 이제 끝. 이제 끝났습니다.
예, 예.
한번
<laughs> 아, 아니, 언니 티셔츠도 보여줘요.
마시고
아, 맞춤이야, 맞춤이야, 아주.
이건 말레 티셔츠고요. 이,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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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보세요. 이거는 crop.
What's in my bag?
이거는 이제 웨스턴 스타일이에요.
마지막 문제가 한 번 더 있어요.
이제 이 안, 안감이 포인트고요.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상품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어, 열심히 설명하는 쿼카.
이거는 작년에 도쿄 디즈니에서 사온 건데
<laughs>
자, 이번 분들은 모두
이제 한 달 뒤에 홍콩 가서 또
우와,
어르신분들께서 즐겨주시면
가지고 올게요.
좋겠다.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 바로 가보도록.
자랑해줘요. 많이 사와서.
진짜 고생했어.
고생하셨습니다. 남은쌤 고생하셨어요.
완전
아,
그러니까 선생님 고생 많으셨어요.
완전.
다들 너무 잘했어. 보는데.
감사합니다. 이 안무 누가 만들었지?
김남!
김남! <laughs> 아, 아쉽진 않은데?
진짜? 진짜?
응, 아쉽진 않은데. 진짜 하나도 안 아쉬운데. 아, 내가 너무 안일하게 지금 생각하는 건가? 전 그냥 끝나서 좋거든요.
어, 그러면 좋은 거죠.
음.
네.
사람마다 다르죠.
저는 무대, 첫 무대가 아니라서 그런가 모르겠다. 어, 저 솔로 누구야? 너무 멋있잖아.
진짜?
얘 누구야? 오.
와, 거긴 진짜 말도 안 되더라고.
상, 상호명이 어디예요?
아, 거기 진짜, 거기, 그건 꼭마 가봐야 돼.
나중에 공유해주세요.
빨리
음.
알려주세요. 저 진짜 저는 해산물 진짜 아, 해산물 진짜 육고기보다 해산물.
나도, 나도 해산물 진짜 사랑하거든.
여기다
일단 제가 한번 해볼게요.
와.
그러고서 이따가 한 명씩.
여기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일단 이거를 하나씩 자기가 가져가서 바로 따라? 좀 이따 딸까? 그니까.
와, 진짜 내 머리. 소가 핥은 것 같아.
나 바로 풀어버렸어. 유진쌤의 손이 핥으셨지.
제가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는데 별로 서양인 대표님께서 좀 마음에 안 드셨던 것 같아서 그래도 패자부활전이라는 게 있으니까 거기 한번 기대를 걸어보겠습니다.
파이팅 한번 해주세요.
파이팅! 근데 이제 갑자기 싹 바뀌면서 내 라이벌 나와야 돼. 내 라이벌 등장.
라이벌.
라이벌. 제 봉투밥은요? 그녀는 레몬 소스까지 곁들여서 가지고 왔다. 맛있다.
장수 선정해주신 언니머님.
조금만 시켜도 돼.
네.
요. 와.
뭐야, 나도 해볼래. 나는 이렇게 털어요. 오!
와.
오!
오.
와우! 확실한 회오리였다. 어, 뭔가 학교 다니는 기분이야.
지금 구월, 시월까지 왔잖아.
텍사스 고모께서 속눈썹을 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태원 고모가 되셨어요.
조금만 더 만들려면은 꽤나 많은 시간이 쟤는 저런 생각을 어떻게 하는 거야?
<laughs>
언니? 어. 이제 스며드는 거예요?
정며들다.
지지 않겠어.
정며들다. 아, 빨리 해줘요. 기대하고 있단 말이야. <laughs> 울고 있는 것 같은데.
언니 우는 걸로, 언니 우는 걸로.
절대 퇴근하지 않는 아티스트. 나는 오늘도 분석을 한다.
끝까지 모니터, 모니터링한다.
난, <laughs> 난 오늘도 분석을 한다. 오. 저 중간에 센터에 솔로 하는 사람 누구지? 어, 좀 친해. 아, <laughs> 점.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Seven, eight, seven, 아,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seven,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아, one, two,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무릎 꿇고. One, two, three.
아, 아니, 아직 안 했어. Seven, eight 이거 점프.
아하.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ive, six, seven, eight.
아, 맞아, 맞아. 굴러. 으. 유후.
저 집으로 가요. 아, 뭐라고? 화장실 가냐고?
지하철 타냐고요?
아, <laughs> 지하철 타요?
어이없어. 지하철 타요? 저 집으로 가요.
잘 가. <laughs> 안녕. 어, 불러줄래? 잘 가. <laughs> 나도 퇴근.